친구도 만나러 와야지. 씩씩씩. 라란. 어, 너가, 가. 어, 너가 화이트 블리야? 응? 엥? 말 못한다고? 와, 억울해. 겨우 살랐네.
넌 누구지?
음, 나는 화력이 친구라네. 당신도 화력이 친구인가?
음, 화륵은 비행기 타고, 음, 아니 비행기는 안 타고 어디로 갔지? 어쨌든 여기에서 놀고 있다네. 화륵은, 화륵을 찾는가?
아니요. 화력을 찾, 아, 아, 아니, 아니. 아, 그냥 화력을 찾고 있어요. 화력을 찾아야지. 여기, 화력이 여기에, 이, 여기 섬에 계속 살아봤기 때문에
응.
여기에서 빠져나오는 법을 알걸요?
근데 너는 무슨 용암을 맞았나? 왜 이렇게 까매?
어우, 어우. 왜 이렇게 말을, 말을 너무, 너무, 너무 이상하게 말해요. 참 어이가 없네.
목, 목소리가 이런데 어떡해?
아, 그건 어쨌든, 아, 뭐라고 했죠? 생각이 안 나네.
영, 우, 우리 불꽃마을에서 이상한, 이상한 일을 벌이면 쫓아내버릴 거야.
아니, 화력 친구라니까요.
그래.
화력을 찾고 있어요.
그렇군. 화륵은 지금 집에 있다네.
그래요?
어디서 고기 굽는 냄새가 나는군. 용암에서 고기를 굽는. 까.
당신 냄새 아니에요? 당신에도 꼭 불이 있잖아요, 여기. 근데 저거 왜 들고 있는 거예요?
너 이상한 말, 이상한 말, 이상한 말 하면, 이상한 말 하면 이거를 다 꺼버릴 거야.
꺼버리면 어떻게 되는데요?
그건 너도 몰라. 어, 어쨌든 얼른 가.
문이 없잖아요, 문이. 뒷문, 앞문 좀 만들어주세요. 다음에 만나요.